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그 상담 전화가 많이 오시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진행을 상담을 하다 보면 신청이 불가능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상담만 드리고 지금 신청해 드리는 거는 어렵습니다 라고 어, 신용회복을 추천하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이제 파산 신청 관련해서 제도의 파산, 내가 파산 선고를 받고 나서 면책 불허가를 받았거나 기각을 받았거나 이런 경우에 차후에 다시 면책 신청이 가능한지 이 부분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 전화가 많이 오시는 경우 중에 이렇게 장시간 상담을 했는데 문제점들이 발견이 되어서 지금 당장 파산 면책을 신청을 하게 되면 파산은 전국 모든 법원들이 대부분 다 이제 뭐 파산 선고는 다 일찍 해주시기 때문에 결정을 받으시는데, 문제는 저희가 면책을 받을 수 있느냐 이 부분이거든요. 파산을 목적으로 파산 면책 제도를 이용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최종적으로 면책 결정까지 받아야지 내가 가지고 있는 채무들도 다 탕감이 되어서 정리가 되는 것이고, 그래야지 파산 선고로 내 신분상 제약이 있던 것들도 면책 결정을 받아야만 어, 복권이 되어서 내가 그 파산자의 신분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죠. 그렇지 않으면 내가 파산만 받고 면책을 받지 못하게 되면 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파산자 신분으로 살아야 된다는 그런 불합리한 것, 불리한 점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고민하게 되는 이유가, 우리가 파산 선고는 받았는데 면책 심리 절차에서 문제점이 발견되어서 면책 불허가 결정을 받거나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내가 중간에 면책을 취하게 되거나 아니면 면책을 각하를 받거나 기각을 받게 되는 경우에, 그럼 나, 나중에 내가 다시 한번 면책을 신청해서 그 해당 채권에 대해서 면책 허가 결정도 받을 수 있는지, 이게 학설상 대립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정리되어 있는 것은 어, 파산, 어, 개인채무자 회생에 관한 법률 규정에도 있지만, 어, 한번 파산 선고를 받았던 그 채권에 대해서 면책 불허가나 면책 기각, 면책 취하를 한 경우에 차후에 다시 한번 신청해서 면책을 받는 게 불가능합니다. 이게 제도의 파산이라는 부분인데요. 불가능한 것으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채무에 대해서 면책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평생 한 번인 겁니다. 내가 지금 면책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신청을 해보자 이런 목적으로 면책이 확실하지 않은 경우인데 한번 해보자 이런, 어, 생각으로 면책을 신청할 수는 없다는 거죠. 한번 이렇게, 어, 불허가 결정, 기각 결정을 받거나 취하를 했을 경우에 다시 신청이 안 되니까요. 그 해당 채권에 대해서는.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전화 말미에, 어, 제가 백 퍼센트라고 장담드릴 수 없기 때문에 면책을 지금 신청하시는 것은 어렵습니다. 어, 차후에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아니면 갖고 계신 그 문제를 지금 해결이 된 이후에 그때 파산 면책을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상담을 끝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도 대부분의 분들은 개인회생을 신청하시거나 아니면 신용회복제도를 이용해서 채무를 정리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매한 경우에 정말로 그 전문가하고 상의를 잘 하셔야 됩니다. 어설프게, 어, 내가 혼자 알아보시고 파산 면책을 신청하셨다가 결정을 못 받게 되시면 다시는 신청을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사정이 되실 수도 있으니까요. 어, 내가 여기저기 찾아보고 알아봤는데도, 어, 면책을 확실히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서지 않는 경우에는 신중하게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도의 파산 문제, 내가 파산 한번 신청했다가 면책 불허가나 면책 기각, 면책을 취하한 경우에 그 해당 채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면책 신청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